대입 수능 시험이 한 달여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입시 전문가들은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얼마나 잘 유지하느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서예대전에서 대상으로 뽑힌 작품에서 오자와 탈자가 있다는 사실이 뒤늦게 발견돼 지역 서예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포항 선린병원 전 이사장의 비리 의혹이 계속 제기되면서 경영 정상화가 불투명해지고 있는 가운데 노조는 비리를 뿌리 뽑아야 한다고 나섰습니다.
춘향전 이몽룡의 실존 인물로 전해지는 봉화 출신의 계서 성희성에 대해 경상북도가 인물 문화 마케팅 사업을 추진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29일 월요일 아침 대구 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오늘 우리 지역은 대체로 흐리고 가을비가 내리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한낮에도 선선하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정미옥 기상캐스터입니다.
네, 오늘은 가을비 소식이 있어 우산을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벌써부터 하늘이 잔뜩 흐린 상태인데요. 우리 지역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가끔 비가 내리겠고요. 예상되는 비의 양은 5에서 10mm로 가을비답게 비의 양이 많지는 않겠습니다. 또 비가 내리면서 낮 기온이 많이 내려가겠습니다. 어제 28.9도까지 올랐던 대구의 낮 최고 기온은 23도가 되겠고요. 안동도 21도에 머무는 등 어제보다 5에서 6도가량 기온이 내려가겠습니다. 또 당분간 이렇게 평년 기온을 밑도는 가운데 한낮에도 선선한 날씨는 계속해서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대입 수능이 한 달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며칠 전 마지막 모의평가 점수가 발표가 됐고 수시 원서 접수도 마감된 가운데 입시 전문가들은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얼마나 잘 유지하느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조재한 기자입니다.
9월 모의평가에서 국어와 영어 만점자가 지난해 수능보다 많이 늘었고 수학은 오히려 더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해마다 당락에 큰 영향을 주었던 수학이 올해는 더 큰 변수가 될 것이란 분석입니다. 하지만 조급한 마음에 벼락치기식 학습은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많은 새로운 걸 계속 받아들이려고 하기보다는 계속 지금까지 틀려왔던 거나 그런 거에 대해서 다시 점검하는 게 가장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
영역별 난이도 차이가 더 커지면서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바탕으로 목표 대학에서 가중치를 두는 영역과 필수 과목에 대한 선택과 집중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상위권에서는 EBS와 연계되지 않은 30%에 대한 대비, 중하위권은 EBS 교재 반복학습이 남은 기간 효과적인 학습 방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상위권 수험생들은 앞으로 고난도 문제 유형을 많이 다뤄보고 중위권 수험생들은 많이 틀렸던 문제라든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점수를 올릴 수 있는 부분의 영역에 대해서 아마 중점적으로 공부할 필요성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수시 원서 접수를 끝내고 마지막 모의평가 점수까지 나온 뒤라 대학에 합격한 것처럼 들뜨기 쉬운 만큼 끝까지 얼마나 집중력을 유지하느냐가 고득점의 관건이라고 입시 관계자들은 조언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지한입니다.
전국 초중고 대부분의 학교 건물에 1급 발암물질인 석면이 쓰인 것으로 드러난 가운데 경북 지역 석면 학교 비율은 95%로 전국 5위를 기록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 김영주 의원의 교육부 자료에 따르면 지난 2012년 말을 기준으로 전국 19,700여 군데 초중고등학교의 석면 학교 비율은 88%에 이릅니다. 지역별 석면 학교 비율은 전남과 제주가 97%로 가장 높고 서울, 충남이 96%, 경북 95%고 대구는 70%로 나타났습니다. 환경부의 국감 자료에 따르면 지난 2011년부터 지난 6월까지 전국에서는 평균 재직 기간이 27년인 12명의 교사가 석면 질환자로 판정받았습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의 기존 주택 매입 임대 사업이 부실하게 운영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새누리당 김희국 의원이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공사 측이 기존 주택 매입 임대 사업을 위해 매입한 주택 53,900여 가구 가운데 16%인 8,600가구를 임대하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수선 중이거나 공급 중인 주택이 7,300가구, 비어있는 집이 1,280여 가구고 6개월 이상 미임대 주택으로 방치된 장기 미임대 주택도 710가구에 이릅니다. 임대가 되지 않는 이유는 세입자들이 지하층을 기피하고 임대 절차가 평균 5개월에서 반년까지 걸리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서예대전에서 대상으로 뽑힌 작품의 적절성 여부를 두고 지역 서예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오자와 탈자가 있다는 사실이 뒤늦게 발견된 건데 대상을 취소해야 한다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윤태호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지난 13일에 폐막한 제15회 대한민국 정수 서예 문인화 대전 대상작입니다. 세월호 참사 희생자를 추모하며 가수 임형주가 부른 노래의 가사를 썼는데 노래 첫 구절이 나의 사진 앞에서 울지 마요로 시작하는데 서자가 빠져 있습니다. 맞춤법에 따라 예사소리로 표기해야 하는 단어 4개도 모두 된소리로 표기했습니다. 심사 과정에서 오탈자를 전혀 알지 못했다가 대상작 선정 이후 누군가의 문제 제기로 알려졌습니다. 한글 작품 심사를 총괄한 분과위원장이 심사위원들과 논의를 했는데 영문시를 번역한 가사여서 노래 가사대로 쓰지 않더라도 무방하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사진 앞에서가 아니라 무덤 앞에서라고 분명히 했어야지 그거를 문제 삼지 않는 것처럼 의미상 통하지 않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심사를 다 해놓은 마당에.
주최 측은 심사위원들의 결정을 존중한다는 입장입니다.
또 뭐 다른 어떤 이의 제기가 있고 또 그 부분에 대해서 타당하다고 하지 않는 한은 저희들은 그대로 대상으로 인정을 하는 게 합리적인 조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일부 심사위원은 반대 의견을 제시한 것으로 취재 결과 드러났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오탈자면 낙선이 맞죠. 대상인데 그래도 탈자면 요강대로, 저는 정확하게 규정대로 하세요. 요강대로 하세요.
지역 서예계에서도 오탈자가 있으면 낙선 처리한다고 모집 요강에 명시돼 있기 때문에 낙선시키는 게 맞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영문을 번역하는 과정에서 문제라 이러면 원래 영어 번역된 내용을 써야 될 거 아닙니까? 당연히 취소돼야죠.
한편 대상 수상자는 기자와의 통화에서 노래 가사인지 모르고 서예 작가의 작품을 보고 그대로 옮겨 썼을 뿐이라며 논란이 생겨 송구스럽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MBC 뉴스 윤태호입니다.
농식품 수출업체들이 환율 변동 위험에 크게 노출돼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에 따르면 국내 농식품업체 6천여 곳 가운데 수출 환변동보험에 가입한 업체는 41곳으로 1%도 되지 않습니다. 수출 환변동보험의 보험료는 수출 금액의 0.2%이며 보험료의 90%를 농식품부가 지원해주고 손실액 전액을 보상해줍니다. 농식품부는 환율 변동 위험에 대비할 필요가 있다는 인식 부족과 비용 부담 등을 이유로 가입률이 저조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상북도가 사과와 배 등 경북산 5대 과일 생산량의 30% 이상을 유통해 5천억 원어치 이상을 판매하는 것을 목표로 올해부터 2017년까지 경북과수 통합마케팅 4개년 사업을 진행합니다. 첫 해인 올해는 50억 원을 확보해서 농가 조직화와 상품성 강화, 통합 마케팅을 집중 지원합니다. 경상북도는 통합 마케팅 사업의 하나로 지난 18일부터 일주일 동안 이마트 전국 143개 지점에서 도내 사과 주산지 시군과 능금농협이 통합 마케팅 행사를 펴 20억 원의 판매 성과를 거뒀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업은 산지 유통주체들의 과당 경쟁을 막고 시장 교섭력을 강화하기 위한 겁니다.
춘향전 이몽룡의 실존 인물로 전해지는 봉화 출신의 계서 성희성은 조선시대 암행어사를 지낸 청백리였습니다. 경상북도가 성희성을 활용한 인물 문화 마케팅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정희 기자입니다.
과거에 급제한 이몽룡의 3일 육아 행렬이 봉화 가평마을에서 재현됩니다. 춘향전의 남자 주인공 이몽룡의 모델 개서 성이성의 종택 개서당이 있는 곳입니다. 국가지정 중요 민속문화재로 지정된 개서당은 성이성 선생이 어릴 때부터 살던 집으로 400년 동안 종택으로 보존되고 있습니다. 1595년 태어난 성이성은 남원 부사를 지낸 성안의의 아들로 어사를 4번이나 지낸 대표적 청백리였습니다.
바른 말 잘하고 또 청렴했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세력에도 굴복하지 않는 그런 강직한 그런
성이성이 이몽룡의 실존 인물이라는 사실은 이미 학계에서 고증된 지 오래입니다.
거의 선생님이 남원의 진사 조경남이었습니다. 제자를 위해서 쓴 작품, 그것이 춘향전입니다. 모델이 된 이 훌륭한 암행어사를 설화적 인물로 치부해버린 거죠.
400년 만에 일반에 공개된 성이성의 어사화, 일기 형식의 암행록, 개서유사는 이 같은 사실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의사 업무를 수행하는 과정에 생겼던 민간의 여러 가지 민폐들이나 그리고 수령들의 폐정을 일일이 기록하였고요.
경상북도는 성이성에 대한 종합적인 문화인물 마케팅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예를 든다면 대한민국 청백리 기념관, 남원의 성춘향 테마타운하고 연계해서 축제도 공동 개발한다든지.
춘향전 이몽룡의 실제 주인공, 대표적인 청백리 목민관이었던 성이성이 어떤 콘텐츠로 재탄생될지 기대됩니다. MBC 뉴스 이정희입니다.
대구 경북에서 무면허 운전으로 적발된 사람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경찰청이 강기윤 새누리당 의원에게 제출한 국정감사 자료에 따르면 대구에서 무면허 운전으로 적발된 사람은 2010년 2,733명에서 지난해는 1,851명으로 줄었습니다. 같은 기간 경북에서 무면허 운전으로 단속된 사람도 6,410명에서 3,092명으로 감소했습니다. 강기윤 의원은 무면허 운전이 줄고는 있지만 무면허 운전을 근절시키기 위해서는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300만 원 이하로 돼 있는 처벌 규정을 강화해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건강보험공단이 직장인의 건강보험료는 사후 정산까지 해서 걷고 있지만 정부 부담금은 제대로 걷지 못하고 있습니다. 양승조 새정치민주연합 국회의원이 건보공단에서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건보공단은 2010년부터 올해까지 5년간 직장 가입자의 소득 증가에 따라 정산이 필요하다면서 8조 4,137억 원을 추가로 징수했습니다. 이에 비해 정부가 건강보험 지원 부족분으로 정산에 충당해야 할 재정지원금 가운데 7조 1,262억 원은 걷지 않고 있습니다. 양승조 의원은 정부가 책임을 다하지 않아 생긴 보험재정 악화 부담을 직장인에게 지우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포항 선린병원 전 이사장의 비리 의혹이 계속 제기되면서 경영 정상화는 불투명해지고 있습니다. 노조는 비리를 척결해 지역사회를 위한 병원으로 거듭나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박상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포항 선린병원은 지난 7월 비리 논란으로 홍역을 치르면서 이사진이 새롭게 교체됐고 경영 정상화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하지만 임금 체불과 정리해고 등의 문제로 병원은 또다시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12명의 부당해고를 노동조합 간부 위주로 정리해고를 내렸다는 거죠. 이것은 뭐냐 하면 노동조합을 철저하게 입막음시키고 자기네들 이제 비리를 계속적으로 저지르는.
이에 대해 병원은 심각한 적자를 겪는 상황에서 구조조정이 불가피하고 대부분의 직원들은 고통을 감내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의사 선생님들이 50% 정도 3개월 정도 급여를 반납하겠다고 하고 또 직원들 95%인 대다수가 이 병원을 살려달라고 하면서 자발적 동의를 했습니다. 월급을 반납하겠다.
노조는 전 이사장이 이사회 결의 없이 3억 원의 연봉을 받은 점과 신축병원 건물 부지 매입 과정에서 알박기를 통한 임대 수익, 공사 리베이트 등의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투명 경영, 비리 척결 이걸 통해서 여기 남은 수익은 오히려 지역민들과 직원들을 위해서 사용될 수 있는 이런 병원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병원은 전임 경영진들의 비리에 대해 철저한 조사를 통해 사법당국의 수사가 공정하게 이루어지도록 협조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납품 비리, 그다음에 신축 건물 관련 또 비리, 또 그다음에 자기 개인 급여 지급 문제, 이제 이런 부분으로 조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찰 대구지검 포항지청 수사과에서 지금 계속 수사 중에 있고.
또 노조는 전일평 신임 이사장이 취임하면서 약속한 40억 원의 운영자금 지원도 조속히 이행하라고 요구하고 있는데 병원 측은 경영권을 확실히 확보하지 못한 상태에서 자금 지원은 힘들단 입장입니다. 노사 양측의 주장이 엇갈린 가운데 선린병원의 경영 정상화에 난항이 예상되면서 환자들의 불편도 우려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상환입니다.
대구 이시아폴리스에 들어설 대구 텍스타일 콤플렉스 건물 공사가 96%의 공정률을 보여 내년 1월 준공에는 차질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대구시 건설본부는 대구 텍스타일 콤플렉스 건물 공사가 오는 11월쯤에 마무리될 것으로 보이고 섬유박물관 내부 전시공간 공사까지 감안해도 내년 1월이면 모두 준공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대구 텍스타일 콤플렉스는 내년 4월 개관 예정으로 섬유 유통 수출 지원기관이 입주할 비즈니스 센터, 섬유 패션 산업의 과거와 현재, 미래를 볼 수 있는 섬유박물관, 국제회의 등을 할 수 있는 다목적 홀로 구성돼 있습니다.
본격적인 전시 시즌이 시작되면서 엑스코가 사전 등록 이용객들에게 다양한 혜택을 제공합니다. 엑스코는 다음 달부터 두 달 동안 공예문화 박람회와 커피 박람회 등 15건의 전시회가 예정돼 있다며 이 가운데 상당수 전시회가 5,000원에서 10,000원의 입장료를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사전 등록제를 활용할 경우 다양한 정보를 제공할 뿐 아니라 상당수 전시회를 무료로 관람할 수 있도록 하거나 할인 혜택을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전시회 사전 등록은 해당 전시회의 홈페이지를 방문해서 사전 등록 기간 내에 등록 정보를 입력하면 됩니다. 경상북도 수목원은 새롭게 조성한 전시원인 침상원과 암석원을 관람객들에게 개방했습니다. 침상원에는 가침 박달나무를 비롯한 25종의 꽃을 피우는 수종 19,000본이 심어져 있고 암석원에는 크고 작은 조경석을 암석 조형물과 함께 첩치, 군치, 산치, 특치 등 4가지 전통 돌쌓기 방법으로 전시해 웅장한 장관을 연출했습니다. 관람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이며 무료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대구시와 한국도로공사가 밀린 자동차세나 고속도로 통행료를 효율적으로 받아내기 위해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두 기관은 이를 위해서 인력과 장비를 공동 활용해 자동차세 상습 체납 차량의 고속도로 운행 정보 등을 공유하고 지방세나 통행료 미납 차량에 대한 납부 안내와 징수 독려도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가을비 소식이 있어 우산을 꼭 챙기셔야겠는데요. 벌써부터 하늘이 흐린 상태입니다. 오늘 아침부터 저녁까지 가끔 비가 내리겠고 예상되는 비의 양은 5에서 10mm로 가을비답게 비의 양이 많지는 않겠습니다. 또 비가 내리면서 낮 기온도 어제보다 5에서 6도가량이나 내려가겠는데요. 대구는 23도, 안동은 21도에 머물며 한낮에도 선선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은 전국이 흐리고 비가 오다가 오후에는 중부지방을 시작으로 비가 그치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지역은 서해상에서 남동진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겠습니다. 대구의 현재 기온은 20도 보이고 있고 가끔 비가 오면서 낮 최고 기온은 23도에 머물겠습니다. 문경과 상주는 현재 18도, 한낮 기온은 21도가 예상되고요. 북부 지역도 흐리고 비가 내리면서 낮 최고 기온은 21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 경북 동해안 지역 역시 한낮에도 선선하겠고요. 바다의 물결은 최고 2.5m로 동해 중부 먼바다에서 오후에 점차 높아지겠습니다.
당분간은 낮 최고 기온이 23도에 머물며 한낮에도 선선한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또 목요일에는 또 한 차례 가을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